안녕 여러분, 아침이 밝았습니다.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주세요. 저는 일어나서 씻었고 화장을 합니다. 오늘은 새로 산 화장품으로 화장해볼 거예요. 아, 선크림. 선크림은 필수. 엘에이에서. 새로 산 쿠션. 좋은 듯. 저는 수정 화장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귀찮아서요. 유분기가 워낙 없는 얼굴이라 darkening은 오는데 지속력은 좋아. 새로 산 팔레트. Wow. Beautiful. 립을 새로 두 개나 사서 기분이 좋음. 다 했어, 다 했어. 새로운 팔레트를 써봤는데 처음 써봐서 내색이랑 외색이랑 몰라가지고 그냥 했어. 머리 말려야 되다. 나갈 준비 끝! 오늘의 오오티디 한번 보여줄래? <laughs> 약간 알지?
뭐 무등산 <laughs> 무등산 무등산 아니에요?
약간 약간 알지? 약간 그 어?
전혀 모르겠고 알 수 없고
아. <laughs> 아, 약간 그 조기 가는 룩 몰라?
그거 아는데 모른 척 해봤어. <laughs>
<laughs> 이거를 이제 묶어주면
완벽한 무등산.
<laughs> 무등산 수박.
<laughs> 산보 산보.
<laughs> 나, 나 경보 잘하는데. 갑니다.
오케이.
오늘은 예전에 같이 일했던 친구인데 엘에이에서 유씨엘에이 나와가지고 엘에이가 한국보다 더 익숙한 그 동생과 함께 하루 동안 엘에이 투어를 다닐 거예요. 동생이 다 데리고 다녀줄 거예요.
미국인과 함께
미국인이 돌아다니는 미국인.
미국인과 돌아다니는 투어. 미국 투어. <laughs> 멀찍이 걷자. 너무 너무 새까맣게 나오는 건 어떻게 조절하죠?
초점을 해, 초점을. 햇빛이
야, 진짜 너무 예쁘게 나온다, 근데 날씨. 날씨가. <laughs>
저기예요. 가기로 한 거 처음 가봐. 그런 약간 오가닉 같은 거 있잖아.
아, 진짜?
채식. 아.
<laughs> 아, 는 뭐야?
버추 스타터. 여기는 약간 요런 어, 인테리어 취향 저격이네. 이런 인테리어 너무 좋아. 어떻게 이렇게 인테리어를 예쁘게 해놨을까? 너무 예쁘네. 유명한 좀 요즘 핫하다는 채식 뭐지? 카페? 브런치 카페? 채식 브런치 카페라 합니다. 질질 흘릴 것 같은데 진짜. 어머머.
어, 넘친다, 넘친다.
종이빨대. 팬케이크, egg Benedict, acai bowl. 사진 찍느라 바쁘네 다들. <laughs>
맛있어?
음, 건강한 맛. 건강한 맛.
이거 진짜 맛있어. 약간 감자전 스타일.
예쁘게 생겼어.
응. 그냥 흘렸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 진짜 건강한 맛이야.
맛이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모르겠다는 거. <laughs>
음, 이거네.
감동적인 맛.
그 현미가 씹혀요.
<laughs> 되게 그레인 맛이야.
아.
이거 듬뿍 찍으면 먹을만해.
이거 사장님이 아빠가 그 butcher였대요. 정육점 그거 하시는 분.
어,
근데 그걸 보고 자랐잖아요.
응.
근데 대학을 가서 내가 비건이 돼야겠다고 생각을 했대요.
어,
그렇게 하면서 이 레스토랑을 오픈하게 된 거예요.
뭐 되게 의미 있는 식당 이름이네.
우와.
지금 나를 찍어줄래? 내 브이로그.
<laughs>
눈을 뜰 수가 없어. 너무 햇빛이 강해서.
와, 여기 이렇게 쫙 찍으려고. 아이, 좋다. 진짜 예뻐. 너무 천국 아니야? 천국 아닙니까?
천국 맞습니다.
아니, 나를 찍.
<laughs>
풍경이랑 니콜만 찍지 말라고.
응.
Welcome to 엘에이.
와, 날씨 짱 좋아, 진짜. 아, 날씨 진짜 너무 딱 좋다.
구름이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아, 구름이 너무 예쁘다. 아, 예쁘다.
이런 그 그래피티라 그런가 wall art?
어, 맞아.
이런 게 되게 많아요. 여기 곳곳에 보면.
아, 그게 약간 포토존이구나.
네, 맞아요.
구름 미친 거 아니야? 짱 예뻐. 무슨 <laughs> 산책 가는 아줌마 아니냐고. <laughs> 자꾸 나한테 느낌 알지, 주희야 이러, 이러길래 모르겠는데 이래서.
조깅 느낌 알지?
<laughs>
조깅. <laughs>
알지? 느낌 알지? 조깅 한 번도 안 해본 룩.
예쁘게 하면 안 돼?
그냥 덥다, 야.
<laughs> 뛰어서 그래.
그렇지? 야, 조깅을 좀 했어.
어.
햇빛 가리기로.
아니, 저, 여러분, 저게 미국에 보면은 거지들 많잖아요.
아, 뭔가 여기가
거지들이 저러고 다닌다고.
야, 조용히 얘기해, 조용히 얘기해.
<laughs> 아이고, 영상에.
세림아, 예쁘게 좀 해.
여기는 아이스크림 들고 와서 찍.
아, 오케이.
야, 좋다, 이렇게 하니까.
<laughs> 야, 야, 일단 십 센티미터 있어?
야, 너네 나 왕따 시키는 거지, 지금.
<laughs> 아, 날씨. 날씨 죽었다. 모른 척해, 모른 척해.
무시하는 거야, 지금? 무시하라고.
무시할 수 없는 비주얼입니다. <laughs> 숨만 쉬어도 좋잖아요.
와,
여기가 니콜이 엄청 추천한 Search and Throw 아이스크림 가게랍니다.
느낌 있어. 들어갑시다.
Classic flavor.
Here you go.
Thank you.
And sea salt.
차가워.
맛있어? 아, thank you. 맛있어. 향 장난 없어.
음, 맛있죠? 생각,
음, 와, 향
아, 너무 거짓말이에요?
아니, 괜찮아.
쩐다. 그거 뭐야?
더블 프레시 바닐라. 응, 이거다. 유명한 곳이지, 니콜. 유명하답니다. 음, 너무 맛있어, 이거. 뭐 시켰어?
Honey lavender 그리고 roasted strawberry and toasted white chocolate.
음.
Sea salt랑
아보카도. 우와, sea salt랑 아보카도래. 진짜 신기해.
책이 나와.
정말 좋아하는 맛이야. 정말 맛있는 바닐라 맛. 음. 음. 나 아보카도 먹어. 짜요?
대박. 장강. 미칠 것 같아.
야, 약간 행복해 지금. 약간 꿈 같아 지금. 이렇게 날씨도 좋고 햇빛도 좋고 아이스크림도 맛있어.
Welcome to 엘에이.
아, 좋은 곳이다.
<laughs> 니 털복숭이 좋아하잖아.
와, 이거 귀엽다. 사실 내가 이런 스타일이 내 스타일이야.
맞아, 맞아.
이거 어때?
그건 괜찮다. 너 잘 신고 다닐 것 같아.
진짜 세림깔.
세림깔. 잘 샀어, 근데?
예쁘다.
가을에, 가을에 잠, 가을! 이럴 때 신고 다니면 되니까. <laughs> 그리고 겨울 이렇게 오겠지.
겨울에 뭐. 난 이 로고가 너무 좋아.
좋아. <laughs> Nice. 자, 세 컷만 더.
어, 됐어요. 나왔어요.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요. 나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끝, 끝.
오케이.
오케이, 나왔다면 됐어, 그만해.
수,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스탑. 역시 인생은 스탑이지.
나. 네?
뭔 소리야?
<laughs> 인생은 go해야지 뭐 stop이요. <laughs>
뭐 먹고 날아갈 뻔했어.
오늘 무등산이라고 컨셉.
어, 좋아요, 좋아요.
아, 너무 예쁘구나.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나?
아, 너무 예쁘다. <laughs> 아, 너무 예쁘다.
그니까 나? 그니까 나.
아, 좋다.
보통 다 주변에 사람이 많으니까.
어. 어, 뭔가 심슨처럼 생겼잖아.
말, 말, 말.
안 찍어, 안 찍어. 갑자기. 갑자기 위로 올라가. 진짜 이쁘다.
이쪽이 더 예뻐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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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처음 해본 여자. 오늘, 오늘 처음 걸어봐요. <laughs> 걸음마를 오늘 때려. 저러다가 발목 나간다고.
갈매기
걔 사람 안 무서워한다고.
<gasps> 엄청 커.
아, 진짜 커. 이만해, 자룡이만해.
어딨어?
막 되게 낮게 나는 거야. 사람 on the beach.
욕 같은데요?
Damn girl.
와, 물 차가운가? 차가워?
약간 차가운데 살짝 미지근한?
나도 만져볼래.
더 가까이 가야지. 와, 여기 이쁘다.
와!
가까이 가야지. 와, 예쁘다, 예쁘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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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왜 저럴까? 어머어머.
온다, 온다, 온다. 제가 온다. 어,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안 된다. 그녀의 처절한 몸부림.
어, 야, 이게 우버를 타고 유씨엘에이를 가고 있습니다. 유씨엘에이는 링콜네 학교. 약간 그거 아니야. 외국인 친구 왔는데 나 홍대 나와서 홍대 탐방시켜주는 거 아니야? <laughs> 근데 거기 약간 굿즈가 유명하니까 구경도 하고 맨투맨 사야지. 알찬 하루.
벌써 알잖아요?
벌써 알차다. 뭐 할 거 다 했어 지금 벌써. 이제 시작인데. 이제 시작이라고? 큰일 났네.
와, 너무 예쁘다. 환영합니다. <laughs>
여기가 저희 유씨엘에이 store입니다.
우와.
되게 이쁘게 생겼다 건물도.
우와.
되게 넓어.
우와. 우와. 아, 너무 예쁘다. 세림깔 아니야?
색깔.
<laughs> 제일 트렌디한 거 알려줘.
맞아, 약간 제일 최근에 나온 신상.
트렌디야? 아, 진짜? 그럼 신상 살래. 흰색 예쁘다.
이것도 이쁜데? 이거.
근데 너 회색 너무 많아.
이게 딱 나한테 어울리는 거.
잘 입고 다닐 것 같긴 해.
그치?
이것도 나온 지 얼마 안 됐어.
아, 진짜 신상이야? 그럼 사야겠네. 자, 골라줘야 돼. 이미 이게 올라갈 때쯤 골라서 이미 사고 집에서 입고 있을 테지만 그래도 일 번. 괜찮은데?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이 귀여운 것 같아. 이 번이 귀엽다.
이 번 더 이뻐? 응. 그러면 이 번으로 사야겠지? 아니 근데 이 번이 더 약간 동글동글해서 얼굴이 동글동글해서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치? 빨리 사라는 <laughs> 눈빛인 것 같아. 결정. 이거랑 그다음에 이거 이렇게 두 개를 사기로 했다. 이게 좀 딱딱한 스타일, 이건 좀 동그란 스타일. 공주에 보여줘 뭐 샀는지. 뭐야, medium이야?
응.
귀엽다.
유튜브에 붙일게.
사러 가자.
개강주래요?
내가 또 미국 대학교에 언제 와보겠니?
그러니까.
아, 나도 대학교 다니고 싶다. <laughs> 진짜 몰랐다.
네? <laughs>
막 대학교 졸업하면은 다시 오고 싶대.
근데 그게 있어.
근데 진짜 졸업하고 나니까 가면은 조금 설레.
응. 이것 좀 따주면 안 돼? 그거 혼자 하려는데 잘 안 되더라고.
아, 내가 해볼까? 어. 둘 다 뭐 하는 거야? <laughs> 둘 다 뭐 하는 거야?
어, 역시 자령마. 어, 어.
와, 와, 그림 같다. 이렇게 보니까 되게 예쁘게 나오네.
어, 그러네.
구름이 예뻐요.
진짜 예쁘다.
여기
힘들어가지고.
The Boiling Crab.
이거를 한 사람씩 자기가 원하는 대로 시켜서 이렇게 이렇게 나와요. 그냥 여러 가지 시킬까요?
응응응.
Can we get um king crab legs?
아주 순조롭군. 영어 사람이 있으니까 순조로워. 이거가 이쁘다.
귀엽다. <laughs> 언니, 은따.
어, 오케이. 나만 안 해줘. 아, 이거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 소스 제조 중. 우와. 우와, 짱 신기. 이렇게 먹는 거야?
네.
감자가 진짜 통으로 들어있네? 신기방기. 깔라마리?
응.
먹어도 돼?
어.
음, 되게 맛있다.
고추 찍어 먹어.
여기가 진국이에요. 소스 되게 맛있다.
해야 되는데.
음, 맛있다. 이건 이게 먹어?
빵. 그죠?
너무 맛있다.
음.
와우.
이 종이에다가 모든 걸 올려 먹어야 돼요.
오케이. 음.
뭔가 뭔가
문화 걸쳐다. 이게 진국이다. 와.
우와.
이거 봐. 이렇게 뜯는 거야. 이렇게?
우와.
이거 먹어.
우와.
음. 이거 보삼.
우와, 저 한 입에
맛있다.
아, 발동이다.
아주 처참한 <laughs> 처참한 아작내버린 마무리.
아작내버렸다고.
맛있었다. 진짜 맛있었다. 추천. 소스가 너무 맛있어. 저는 아까 밥을 먹고 웨스트 할리우드 쪽에서 베버리 힐즈를 넘어서 멜로즈 거리 근처 쪽으로 와서 스투시에 들렸어요. 스투시에서 선물 하나 사고 근처에서 잠깐 앉아서 커피랑 마카롱 아이스크림 먹습니다.
예쁘다. 어.
약간 그 후르츠링 그 맛인데? 저희는 베버리 센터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예.
예! 되게 <laughs> 쇼핑을 할 거예요.
힘 안 나는데. 와!
베버리.
내가 가고 싶은 층을 터치하면 엘리베이터를 타라고 얘가 알려줘요.
뭐가 많다.
굉장히 많다.
북창동 아홉 시부터 한다고?
아니 아니 옆에
저는 이십사 시간이에요.
북창동, 오늘 저녁은 북창동. 역시 순두부. 어? 세포라에서 구경을 하던 중에 요 금색 프라이머, 요거가 한국 가격보다는 한 만 원 이상 싸서 이거 하나 사고, 요 하이라이터 존에 발라줄 좀 펜으로 된 밝은 친구를 하나 사려고 이렇게 두 개. 요 스틱 파운데이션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매트한 거 어차피 잘 안 써서 안 쓸 것 같아서 그냥 이거 두 개만 사기로 했습니다. 이거 샀다. 오늘의 쇼핑 끝. 우리 이제 밥 먹으러 가나요?
네.
배고파다. 북창동 순두부에 왔다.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북창동 순두부. 사람 겁나 많음. 역시 엘에이 맛집. 갈비랑 돼지불고기랑 조기 순두부 세트. 나는 조기 순두부 세트에 곱창 순두부 시켰어. 그리고 콩국수도 하나 시켰어요. 밑반찬이 나왔다. 나 이런 거 좋아해. 나 급식에서 이런 거 나온 거 진짜 좋아했어. 김치, 오징어젓, 계란. 와, 맛있겠다.
곱창이요?
저희요. 네, 여기요. 와, 조기정식 조기는 큰 거구나.
엄청 많잖아.
와, 너무 맛있겠다. 다들 사진 찍느라 바쁘네. 조기정식에 조기, 갈비, 그리고 돼지불고기. 잘 먹겠습니다. 예. 순두부가 되게 크게 들어있네.
맛있어? 표현을 해줘야지.
맛있는 순두부 맛. 달큰해.
발굴 팥. 귀여워.
크네.
그냥 하나 먹어요. 이걸 어떻게 먹는지 일단 모르.
나 다 흘렸어.
아,
어, 엘에이 맛집 하면 여기 나와.
북창동 순두부. 추어로 써서 그런가 봐.
와, 야, 알 장난 아니야. 야, 나 진짜 태어나서 이렇게 큰 알 처음 봤어. 와.
댓글로 호응해주세요, 여러분.
아니, 이거 봐. 알이, 알이 이만해.
와, 쩐다.
알이 요만해. 미쳤나봐. 오늘 생일이야? 음. 나 생선 알 진짜 좋아하거든.
그냥 먹어.
아무도 반응을 안 해줘. 알이 이만해.
그냥 송 조기 알 시킨 거 아니야? <laughs>
알이 삼분의 이야.
한식이. 약간 굶기지 않았는데 좀 미안하지. 먹고 있는 거 맞죠?
야, 여기 알 맛집이야. 너네 다 먹었지?
재밌다, 뭔가.
너네 이거 안 먹니? 걱정 마, 내가 먹을 거니까.
콩국수 한 그릇을 위해 거기까지 가는 거 너무 싫어. 왜 홀리언니가 세림아 그만 먹어 한지 알지?
난 알았지, 갑작스럽게 진즉에.
<laughs> 대답 언제 할 수 있어? 아, 약간 약간 밥이랑 반찬 있고 이거 약간 찌개 같은 느낌인 건가?
아, 약간 그건 거야. 왜 고기 먹고 냉면 시킨 느낌.
맛있게 먹었다. 니콜 안녕. 오늘 하루 종일 데려다 줘서 고마웠어.
맞아.
즐거웠습니다.
바이바이.
카메라 잃어버렸대요.
아침이 나오네. 사건의 발단. 아까 분명히 니콜이랑 바이 니콜 하고 북창동 순두부에서 빠이빠이를 하고 우버를 탔지.
우버를 탔지.
근데 내 가방에는 이 카메라, 이 삼각대, 그리고 빅시아를 넣고 있었어. 그것까지 확실히 기억이 나.
응.
북창동 순두부에서 다 찍고 나서 이거, 이거, 빅시아를 확실히 넣었어.
빅시아?
그건 너무나 확실히 기억이 나. 그래서 네가 카메라 챙겼어? 라고 물어봤을 때 어, 다 넣었어. 빅시아랑 카메라랑 다 넣었어. 라고 말을 했어.
내가 물어봤니 그 순간에도? 카메라 챙겼어?
어, 물어봤어. 너 카메라 챙겼어?
네.
핸드폰 챙겼어? 다 물어봤어.
아, 맞아.
이거를 메고
문을 열고 있었나요?
그런 것 같아.
내 택시라니까.
잠근 기억은 없어.
핸드폰을 했어 너가.
핸드폰을 했는데 약간 그 많은 걸 넣으면 여기 되게 낑긴단 말이야. 핸드폰 이렇게 이렇게 있어서 이 핸드폰 이렇게 꺼냈던 기억이 나.
응, 응. 응.
우버에서.
응.
우버를 타고 집에 왔어. 집에 온 다음에 내렸어.
그리고 내가 잠들어 있었지. 아, 이런 다음에 내가 먼저 내리고 너가 내렸지.
근데 내렸어. 근데 길 건너편에 내려줘서 길을 건넜어 일단. 그리고 그 집 앞에 도착해서 키를 꺼내려고 이렇게 뒤적뒤적했어. 키가 밑에 있었거든.
응.
키를 꺼냈어. 내 기억으로는 이게 키를 꺼낼 때 이렇게 휑한 상태가 아니었어. 뭔가 좀 차 있었던 착각인지 기억인지 뭔가 이렇게 막 가득 차 있었던 기억나는 것 같은데, 근데 그때 이렇게 꺼낼 때 떨어뜨렸으면 소리가 났을 것 같긴 해. 아마 길 건너기 전은 아니야.
내가 그 소리를 못 들었을 리가 없어. 떨어지는 소리를.
근데 이거 꺼냈어. 그래서 문을 열었어. 진짜 피곤했어가지고 내가 산 거 쇼핑백이랑 이거랑 다 그냥 저기 팽개쳐놓고 누웠어. 그 이후로 빅시아를 꺼낸 기억은 없어.
그래서 내가 물었지. 배터리를 충전하려고 그냥.
그러니까 네가 어떻게 했냐 말했냐면 너 배터리 충전할 거야? 라고 했어. 근데 나는 네가 난 어떻게 이해했냐면 네가 내 빅시아를 들고 이거 배터리 충전할까?
응. 아, 이따가 뭐.
라고 물어본 줄 알았어. 그래서 아니, 안 보고 있었거든. 졸려가지고.
응, 응.
아, 나 아, 엔딩 찍어야 되는데 하고 잠들었어.
네가 그쪽에 놓은 줄 알았어.
아니, 또 꺼내지도 않았어.
빅시아를.
아예. 이 휑한 상태였지.
휑한 상태였어.
근데
어, 빅시아가 없길래 서로 가지고 있는 줄 알았던 거지.
어, 너무 피곤했거든. 이 침대가 잠이 너무 잘 와. 잠깐 누웠거든? 일어날라 했어. 근데 잤어. 네 시에 일어났어. 네 시에 일어났는데 어, 일어난, 그러니까 어, 일어나서 씻고, 아, 그래도 오늘 니콜이랑 만나서 즐겁고 뭐 어쨌다 뭐 이렇게 엔딩을 찍으려고 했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야.
대신 일어, 일어났어. 엔딩을 찍으려고 했구나. 엔딩.
내 가방에도 없고 여기도 없길래 어, 네가 가, 네가 어디다 놓은 줄 알았어.
내가 있는, 가지고 있는 줄 알았구나.
그래서 물어볼, 분명히 내가 가지고, 분명히 북창동 순두부에서 세 개 다 넣은 기억이 확실히 있기 때문에 집에 있는 줄 알고 너를 깨울까 말까 고민하는데 네가 너무 곤히 자고 있길래 새벽 다섯 시인데 깨우면 민폐잖아.
그치. 거기 뭐,
그래서 있겠지 하고 잘라 그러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느낌이 쎄한 거야. 저기도 없으면 어디 있어. 숨기, 네가 숨겨놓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래서 네가 약간 뒤척이길래 살짝 눈 뜰랑하길래 혹시 혹시 빅시 어디 있어?
그치.
이랬는데 갑자기 네가 없어?
<laughs> 나는 당연히 서로 가지고 있는 줄 알았던 거잖아.
응.
개 놀랬지. 없어?
없어? 네가 막 빅시야 없어? <laughs>
아니, 순간 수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갔지 나는.
빅시야 어딨어? 이렇게 해서 처음에 어?
맞아 맞아.
네가 네가 어?
무슨 소리?
이러길래 어?
아니야, 분명히 바닥에 떨궜을 리는 없어.
택시에서 내릴 때 약간 덜컹 이렇게 이렇게 엉덩이를 옮기면서 내렸잖아 내가. 그때 떨어졌나?
응.
엉덩이 옮길 때?
그때 떨어질 수도 있어. 내일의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걸까?